낮과 밤이 엄청 틀리다라는 얘기가 나오고요. 중학교, 고등학교 시절 때 방황을 좀 했다. 그럼 내 인생이 꼬이기 시작을 합니다. 어른이 알만한 것들 좀 일찍이 배워서.
세 명 만나고 있었거든요.
어, 누군지 모르겠죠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우리 언니야 몇 년생이에요? 우리 언니야 팔자를 들여다보면 내 성격은 조금 소극적이고 내성적이라 소리는 나오는데 낮과 밤이 엄청 틀리다라는 얘기가 나오고요. 내가 아가야 시절 때 집안에 좀 우환이 들었다라 보니까 가정이 힘들었던 것 같아. 집이 조금 힘들다 보니까 먹고 싶은 거 누려 했던 것들을 조금 남들보다는 못 누렸다라는 소리가 나오니 뭐다? 우리 언니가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 때 방황을 좀 했다. 사춘기 시절이 조금 있었다라 보니까 미안하지만 이때 조금 내 인생이 꼬이기 시작을 합니다. 언니는 좀 빨라요. 이때 언니가 조금 남자도 그렇고 어른이 알아야 될 것들, 학생이 알아야 될 것들이 구분이 돼야 되는데 우리 언니는 어른이 알만한 것들 좀 일찍이 배웠어. 남자하고 어떤 관계라든지 술이라든지 담배라든지 이런 거 있잖아. 어른이 해야 될 것들 좀 일찍 겪었거든요. 원래 우리 언니가 머리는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에요. 근데 이렇게 공부를 안 했어. 가출도 하고 왜 이렇게 방황을 많이 했어. 이것 때문에 남자가 한번 일찍이 지나가거든요. 아가야가 뭐야 이때.
그게 낙태를 한 건 아닌데 유산이 됐어요.
이때부터 뭔가 이제 좀 유흥 쪽도 조금 접하게 되고 남들과는 조금 다르게 조금 여자로서 좀 살아왔어. 좀 끼가 많다 보니까 남자를 조심해야 되는 팔자인데 과거를 돌아보고 팔자를 들여다보니 남자 때문에 지금 탈이 나서 왔다라 소리가 나와. 왜 또 뭐 임신했어요?
지금
이게 나을까 말까 고민이 아니라 어느 정도 마음의 정리를 하신 것 같아. 지워야 되겠다. 근데 남편애도 아니고 남자친구애도 아니고 이게 어떻게 생긴 아이길래 언니가 이렇게 머리 아프듯이 돈도 없구만 이거 어떡하려고.
다른 걸로 좀 봐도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임신한 게 지금 얼마 안 돼요. 육 주 됐대요. 세 명 만나고 있었거든요. 그때.
어, 누군지 모르겠죠?
네, 그거예요.
애 아빠는 누군지 모르겠고 돈은 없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머릿속이 복잡하다 소리는 나오는데
제가 삼 년 만난 남자친구가 있는데 같이 가서 듣게 됐거든요. 철석같이 이제 자기 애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남자친구 앤지 누구 앤지를 모르니까 남자친구는 지금 막 난리가 났거든요. 자기 아빠 된다고 막.
남자친구 성함이 어떻게 됐어?
우리 언니가 내가 볼 때 관재 걸릴 것 같아요. 남자친구 애가 아닌 것 같아. 그래서 관재가 걸릴 수 있다라는 거는 이것 때문에 저렇게 구설 돌릴 일이 있겠다라 소리고요. 이걸 언니가 절대 감당 못해요. 그 애도 언니 못 키워요. 그러게 왜 후회할 짓을 하셔가지고. 근데 이 남자친구랑 지금 결혼도 지금 하기 힘든 상황일 거고 낙태한다고 하면은 뭐 때문에 하려고 하는 건데 의심 살릴 수 있겠다 소리 나오거든요.
낙태를 한다고 하면 이유가 없잖아요. 왜 낙태를 하려고 하느냐 물어보는 것도 무섭고, 근데 제가 생각해도 이게 남자친구 애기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계속 드는 거예요.
내가 볼 때 그쪽도 맞을 것 같아. 우리 언니가 어느 정도 신기가 있기 때문에도 이런 쪽으로 돌기도 도는 거고 점도 보는 거거든요. 언니도 바보가 아닌데 어떤 시기적으로도 머릿속에 생각을 해볼까. 내가 이게 분명히 뭔가 불안하니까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. 어쨌든 정리를 좀 하시고 유산이 됐다라고 말을 하든지 뭐 그런 방법이 어쨌든 필요할 것 같다 합니다. 그리고 이 남자 놓치기엔 솔직히 좀 아까운 남자라 소리는 나와요. 뭐가 흔들려서 자꾸 다른 남자를 만나는 거예요?
내가 직업군인이니까 자주 못 봐요.
사실 이거 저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영상 보는 사람들은 남자친구가 저렇게 잘해주고 하는데 저 미친년 이런 소리 할 거거든.
정신 차리고 싶어서 온 것도 좀 있어요.
정신 차려야 될 것 같습니다, 언니야. 이 사람이 연을 맺는다라는 게 연을 맺고 싶어도 인연이 없어서 못 맺는 사람도 너무 수두룩하고요. 애기도 미치듯이 갖고 싶어서 어, 난리치는 그 어, 부부들도 너무나 많은데 언니는 다 가져놓고 딴 눈을 돌리는 거거든. 내년이 되면 우리 언니가 조금 더 이게 심해질 수 있으니 그냥 올해 딱 정리를 좀 다 하실 걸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이 사람하고 결국은 결혼을 하지 않겠나 싶어요. 무뚝뚝할 수는 있는데 적어도 내 와이프를 챙기고 자식을 건사할 수 있는 남자면 나는 그것도 뭐 나쁘지 않는 남편감이라 생각을 하거든요. 오늘 이후부터는 병원 빨리 가셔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일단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. 아시겠죠? 나중에 한 번 더 연락을 주세요.
네.